이번에 알아볼 피규어는 깨어난 포스에 나오는 첫 번째 소개할 파츠는 우주권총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영화 속에서 나오는 총의 모습을 잘 표현했습니다. 손잡이 부분을 잘 표현했고요. 또 위에 조준경과 또 밑에 탄창을 낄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했습니다. 옆면, 윗면, 앞면, 뒷면, 아랫면. 두 번째 소개할 파츠는 우주총입니다. 이 우주총의 특징은 움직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 갖다 내릴 수 있고요. 개머리판을 갖다가 접었다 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이 조준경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 옆모습과 윗모습, 앞모습, 또 맨 아랫모습까지 굉장히 정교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손목 관절에 낄 수 있는 여분의 핀이 이렇게 두 개가. 세 번째 파츠는 검정 어깨 파우치로서 이렇게 Stormtrooper의 어깨에 낄 수 있는 파우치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멜 수 있도록 이렇게 늘어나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탄성이 갖다가 좋습니다. 면, 윗면, 면. 액세서리로는 관절 있는 쌍안경인데 쌍안경을 보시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접으실 수가 있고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뭐 렌즈가 네 개씩이나 붙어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잡을 수 있게 손잡이도 이렇게 양옆으로 갖다 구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과 흰색 조합으로 갖다가 눈에 확 띌 수 있도록 표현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윗면, 앞면, 주먹 쥔 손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주먹을 꽉 쥔 손이 들어 있습니다. 쌍안경을 쥔 손 한 쌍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쌍안경을 잡기 위해서 손이 갖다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이게 오른손이고 쌍안경을 쥔 손 왼쪽 부분입니다. 장갑 낀 손을 갖다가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무기를 쥔 손 한 쌍입니다. 이거는 오른쪽 부분이고요. 왼쪽 손입니다. 여기도 보시는 것 같이 장갑을 낀 손을 갖다가 잘 표현되어 있고요. 여기도 주름에 세세한 부분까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펼친 손입니다. 뭐 여기는 보면은 뭐 최고로 잘 표현되어 있고요. 꼭 암벽 등반하는 장갑처럼 그렇게 생긴 것이 특징이고요. 예, 재질은 플라스틱입니다. 구멍, 교체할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고, 스토미의 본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선은 보시면은 발목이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렇게 발목은 뺐다 붙였다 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 발목이 잘 빠집니다. 정상 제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서 좀 싸게 살 수 있어서 산 겁니다. 별 다른 이유는 없고요. 예전서부터 스-, 스토미는 한번 사보고 싶었기 때문에 뭐 가장 싼 걸로 샀습니다. 발목이 빠지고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데, 예, 발목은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예, 여기도 이렇게 잘 돌아가고, 예, 근데 이쪽 발이 접지력이 약해갖고, 예, 잘 떨어집니다. 예, 그렇게 썩 좋은 양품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냥 한 뭐 전시해 놓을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관절이 갖다가 잘 움직이지 않는 거 보면은 안에 있는 검정 내부 슈트가 좀 두껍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게 잘 못 움직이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보시는 것 같이 뭐 검정 내부 슈트는 이렇게 주름으로 갖다가 뭐 나름대로 갖다 표시를 해놓고, 보시면 이렇게 벌리는 거는 약 한 사십오 도 정도, 그 정도 벌리는 걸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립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자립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파우치가 달려있는 벨트가 있고요. 파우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낭심 보호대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보호가 굉장히 잘 될 것 같군요. 그리고 뒤를 돌아보시면은 엉덩이가 있는데 엉덩이도 또 Stormtrooper의 갑옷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스토미 아머가 이렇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팔을 보시면은 팔은 이렇게 돌아가도록 되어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검정, 전체적으로 검정 내부 슈트로 갖다가 한번 입고선 그 위에 아머를 갖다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위쪽도 상당히 제약이 있고, 또 위에 이쪽을 보시면은 또 안에 끈 같은 걸로 갖다 접착제로 갖다 붙여놨기 때문에 또 떨어질 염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잘 포즈를 취하셔야 되고요. 또 떨어지면은 또 굉장히 짜증나기 때문에 이 점은 예, 오른쪽 손도 왼쪽과 같이 이렇게 돌아가고, 또 팔목도 제한적으로만 움직이고, 또 팔을 위로 아래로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이 붉은색 견장인데, 이게 스토미 오피서에서 그런지 다른 스토미들과 좀 차별화된 걸 강조하기 위해서 견장에 붉은색을 갖다가 넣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갖다 영화 깨어난 포스에서 나오는 스토미와 똑같이 표현을 해놨고요. 옆면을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딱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눈 부분하고 검정 내부 슈트를 입은 모습까지 이렇게 스토미 허벅지에 총을 갖다가 부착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은색 부분이 스토미 허벅지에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데드풀의 그 카타나 검이 등에 있는 붙는 형식으로 갖다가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보시면은 총이 허벅지에 붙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검정색 슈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여기 부분은 보면은 예, 가죽으로 상체 팔에 있는 부분은 고무 재질. 스타워즈에 나오는 스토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작은 레고의 스토미와 핫토이의 스토미를 갖다가 한번 전시를 해봤는데, 여전히 핫토이는 고질적인 그 불량률을 갖다 자랑하는 것 같고요. 계속 이렇게 나가면은 아마 사는 분들은 분명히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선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